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?
MC 이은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백결 공연장에서 5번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 5번째 공연입니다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도 집에 가시기 전에 또 뜨거운 마음을 가지시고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알기로는 전국적으로 다 모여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정말 여기서 제일 먼 데서, 내가 정말 제일로 먼 데서 왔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그럼 제가 오늘 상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야 나. 네, 어디신가요? 네? 영국! 어머! 영국에서 오셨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국에서 오늘 공연을 보기 위해서 사실 정말 세계적인 엑스포긴 해요. 왜냐면 제가 이 공연을 진행하면서 느낀 것이 공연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습니다. 네. 나는 최고로 남쪽에서 왔다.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? 네. 제주도에서 오신 분 없으신가요? 네. 제가 제일 멀리서 왔네요. 제주도에서 왔습니다. 제일 남쪽에서. 네. 지금은 현재 방송을 하고 있고요. 또 행사를 오늘 너무 귀하게 이번 경주 엑스포 주말 MC를 맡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마지막 공연입니다. 30분 정도 짧은 공연이기 때문에 여러분 집중하시면 어느새 후루룩 지나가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함께 또 호응해 주시고요. 공연 시작 전에 공연 관람 안내 말씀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. 나의 눈물을 말해주나요? 그대를 기다리는 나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짱이랍니다. 당신이 짱이랍니다. 당신이 짱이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